안녕하세요. 미인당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대운이 들어오는 띠들, 뱀띠, 말띠, 닭띠들이에요. 재물운이 크게 상승을 하는 한 해입니다. 그리고 귀인과 인맥의 도움으로 성과를 창출을 해내요. 이분들에게는 겁먹지 마셔라. 말띠는 대운이 준비되는 시기예요. 그렇다 보니까 내가 자꾸 마음은 힘들 수 있어. 그것만 잘 자리를 잡아줘도 내 사업으로 큰 재물을 벌어들인다고 해요. 또한 내가 사업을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요. 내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아서 그거를 내가 성공을 시킬 거다. 우리 닭띠들 그동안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. 아유, 이제서야 대운이 크게 온다 그래. 귀인이 들어고, 들어서고 내가 인맥으로서 크게 내 꿈을 펼칠 수 있을 거예요. 외부로, 외부로부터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져요. 이 새 띠분들은 조금 우리 대운에, 대운을 맞읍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대운 잘 잡고 좋은 성과 맞아서 부자 되세요.